알았죠?
천안아산을 거쳐 서울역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청룡 삼십이 알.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아. 네, 먹었어요. 종형아 잘생긴 포즈. 네? 잘생긴 포즈. 잘생긴 포즈? 종형아 귀여운 거. 종형아 사랑의 총알.
기석이 안녕. 귀여워.
종형아. 종형아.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종형아 볼포즈. 종형아 이거 해주세요. 아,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종형아 볼포.
아니요. 아니요, 내가 너 카드 뽑았다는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이거 괜찮네. 이거 귀엽네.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아니요, 내가 너 카드 뽑았다는 것 같은데. 미안하다. 아니, 그 카드가 좀 특이해 보였어. 안 먹었나?
그래도 나 메뉴 추천 내가 잘해줬어. 응, 떡볶이라고 했어. 싸잖아. <laughs> 민규가 추천하는 잘 어울리는 향? 향 잘 모르는데 개인적으로 그냥 그냥 글씨 써져 있는 걸로 할게. 이미 꽃이어서 꽃향 날 필요 없고 약간 머스크로 가. 머스크 가보자. 나 지금 좋은 향 난다고? 나 못 뿌리고 못 뿌리고 들어왔지? 그 향, 그 향 존중할게. <laughs> 맞아, 어제 잘랐다? 알았어, 나, 나 장발 안 해. 나 아직
안녕. 오랜만인데 남편 할래.
여행 잘 갔다.
가라 그냥. 가라. 오빠?
가라.
아니 아니 아니. 귀요미?
여행 어디가 가장 좋았어?
애기네. 귀요미가 아니라. 병, 생.
와, 뭐야?
그. 오늘은 핫도그 없어. 시트러스랑 플로럴 섞인 거. 왜냐면 상큼하면서 꽃이잖아. 아니 그림 왜 이렇게 잘 그려? 뭘 생각하지 너? 너무 멋지다. 아, 근데 이 디테일들 봐. 너무 고생했어. 와. 아, 진짜 나도 보고 싶었는데 나는 왜 남편 아니고 오빠 아니고. 엄마 진짜 우리 또 봐요. 엄마 안녕.
아, 집에 갈게.
집에 갈게.
안녕. 음, 왕자. 뭐? 사, 나 살아. 남편. 이게 둘 중에 꼭 골라야 되는 거지? 아, 그럼 애기보다는 난. 아, 그래도 남, 아, 아니야. 화내지 마, 기석아. 진짜 너무해. 다음에 나도 왕자 와줘. 왕... 어?
알았어. 또 귀엽다고?
그리고 아이
고마워. 내... 아, 기억이네. 미안해. 아, 진짜. 써줄 수 있죠, 누나.
내가 꼭 달려갈게. 약속. 우리 지금 약속하고 있잖아, 그치?
있어.
여기 사인 금방
매일 아침 네 생각나도록.
여기 어디에서 왔어?
어?
여기 어디야?
그리고
오케이.
마무리하시겠습니다. 가는 길
네, 마무리하실게요.
내가 닦을게.
네, 마무리하실게요.
머스크 향. 잘 고마워. 닦고 있어.
어디? 뭘까?
여행은 잘 다녔어?
오빠! 면!
재밌었어.
왕자! 되게 오빠도 있고 남편도 있고.
예, 우리 한
뭐라 써줄까?
어, 뭐야 그거? 뭐야? 대본이야? 아, 어. 삼월? 구월 사일 아까
뭐야, 재찬이 추천 원래 향! 난 과일향. 근데 좀 달달한 과일향? 나? 응, 나 아무것도 안 뿌렸는데.
다시 줬어. 근데 한교동 인형.
진짜? <laughs> 완전 취향이구나. 네? 그래, 나 오늘 거울 보면서 약간 초등학생 같네 이러고.
네, 마무리하고 이동하실게요. 네, 저희 마무리하고.
머리 너무 잘 어울린다. 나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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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오, 맞췄어. 언제 왔어? 오랜만이네. 이름 보니까 딱 생각나. 얼굴 봤을 땐 가물가물했는데 설마 맞을까? 내가 말해도 될까 했는데 이름 보자마자 기억해. 그럼
화나다.
화난 나무 밝고 너무 길지? 좀 진지해서 내가. 세현이가 추천한 향수 뿌렸어. 근데? 냄새 너무 좋다. 응? 아닌가? 확 냄새 났어. 뭔가 샴푸 냄새 느낌 나.
향수 아 그거 이렇게 향수 난 그래서 향수 그거 하는 데서 약간 공방 같은 데서 일하는 사람인 거야. 나는 어 지금처럼 이런 거나 이런 거 시트러스 많이 향 지금 진짜 잘 어울려.
어머! 종형아, 무슨 선수야?
그만 썰어요, 그만 썰어요. 이렇게인가? 이거 맞죠? 나 그래도 두 살 더 살았어. 이 년 더 살았어. 자, 그러면 이쪽 오른쪽 먼저. 중간 왼쪽.
위에.
기석아, 가운데도 봐주세요.
기석이 스파크 시작. 가자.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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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오, 잘한다, 야.
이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디 보고 있냐고.
내가 놀래는 거.
아, 오케이. 뭐라 그래?
야, 너
아, 엑스알이 먹어라고?
얼굴 한번 멈춰줘. 멈춰줘. 아니, 멈춰.
잘 어울리네.
얼굴 보이게.
해볼까요? 양양내꺼 하래. 양양내꺼가 뭐예요?
이거 얼마 당첨된 거야?
양양내꺼. 어디 양양내꺼. 아. 꽁꽁 얼어붙은 한강물로 양양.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뽑을게요.
네.
아, 부를게요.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어, 나 이거 집에 있다?
아, 그 너가 한 거야? 나 해 틀어주신 줄 알았어.
<laughs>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니, 살짝 티엠아이를 알려드리자면 오늘 그 샵에서 뭐 이제 뭐를 붙이신다고 엄청 큰 시트지 남은 그 다 쓰고 남은 그 휴지통처럼 생긴 그거 있잖아요.
네.
그거를 재찬이 형한테 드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옆에서 헤어 받으면서 뭐 한 줄 아세요? 안녕 종형아. <laughs> 그리고
야, 나는
내 귀에 불 바람. 오! 왕자님 중간에 오세요.
어디 보고 있어요?
중간이요. 중간에 뒤에 시계 쪽도 봐요, 위에. 그러다 왼쪽. 오른쪽 밑에. 그러다 왼쪽 위에. 그러다 바로 오른쪽 위에.
아, 네. 저희 다음부터 제가 공지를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소리 나는 것과 공 같은 좀 그런 것들은 재찬이에게만큼은 조금 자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찬이 형이 이거 그만할 수 있게 저희 빨리 Like a Movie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어떻게 연주 가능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laughs> 재찬이 형에게 이런 즐거운 시간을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즐거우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들 덕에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저희 오늘 또 활기찬 금요일이니까 내일 주말을 맞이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사랑합니다.
나도. 저, 저도요.
그러면 저희는 오늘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디케이지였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피비디.